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보미 선생님에 이어서 이태원 클라쓰로 알아보는 소년법과 청소년 형벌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 설명을 드릴 경찰행정 담당 윤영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이렇게 열렬한 환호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릴 부분이 이제 서, 소년법과 청소년 형- 형벌에 관한 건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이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해보기 전에 먼저 약간 머리를 좀 정화해보는, 눈과 함께 정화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실 때 너무 이 박새로이 얼굴에 집중해서 보시지 마시고 약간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부분을 언급하고 싶어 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만해. 재벌 있으면 양아치 짓 해도 되는 거냐? 야, 선생님 이거 안 보이세요? 아, 아. 자, 나 그만 먹어. 수업 준비 이해했어. 이 학교의 룰, 장근원이 법이다.
어, 네, 영상이 끝이 났네요.
네.
선생님 영상 잘 봤나요?
네네, 너무 감명 깊게 봤습니다.
네, 혹시 제가 이, 이 영상에서 어떤 부분을 언급하고 싶은지 유추하실 수 있나요?
어, 저는 세미의 대처가 저렇게 권력이 많은 아이 앞에서는 달라진다는 점을 조금 말씀하실 것 같아요.
음, 약간 틀렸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아, 그래도 좋은 접근이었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네, 조금 안타깝고요.
안타깝네요. 네.
네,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학교 폭력이었습니다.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무거운 주제이고 아무리 이제 잘생긴 박서준 씨와 장근원 씨가 나오셔가지고 연기를 해서 이게 되게 가벼워 보일지 몰라도 이게 정말 실생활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이렇게 학교 폭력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고 그런 걸 이제 여러분들이 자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평소에도 많은 사건들을 접하시면서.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 저희는 한 가지 의문을 가지게 돼요. 이제 과연 이들의 가해자에 대한 처벌 수위는 어느 정도가 될까? 혹시 김보미 학생은 저 영상을 바탕으로 했을 때 혹시 저 장근원 학생이 어느 정도의 처벌 수위를 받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어, 선생님도 저렇게 쉬쉬하시는 걸 보아서는 약간 학교 봉사, 교내 봉사 정도 받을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근거 있는 논리적인 네, 그런 판단이었죠.
네.
제 생각에도 이제 드라마 상에서 보면은 장근원 학생이 어마무시한 백이 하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 장근원을 때린 박새로이가 나중에 이제 퇴학을 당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죠.
네.
근데 이게 드라마뿐만 아니라 현실에서 그래요. 약간 이런 심각한, 아무리 심각한 일이어도 가해자는 그냥 뭐 출석정지 오 일, 뭐 특별교육 오 일. 정말 좀 더 하고 싶다 그러면 뭐 학교나 가해자 측의 손해배상 청구? 이 정도에서 끝나고 피해자의 아픔은 더 이상 신경 써주지 않는 그런 우리나라의 현실이 네, 정말 저는 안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럼 이 과연 이렇게 학교 폭력이 일어났을 때 학교 내에서 그리고 법원에서도 이제 이런 재판이 일어나잖아요. 그렇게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징계가 어떤 식으로 기준으로 일어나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저희가 흔히 학폭이라고 하죠. 학교폭력위원회에서 이 학교폭력에 대해서 다룰 때, 징계에 대해서 다룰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는지 그리고 어떤 절차를 가지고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일 호부터 제구 호까지가 나와 있어요. 이게 숫자별로 징계의 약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먼저 이제 김보미 학생 제일 호 옆에 뭐라고 써있죠?
네. 피해 학생에 대한 서면 사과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서면 사과라고 돼있죠. 그다음에 찐 마지막 제구 호에는 뭐라고 써있죠?
네. 퇴학 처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퇴학 처분이라고 써있습니다. 약간 만약에 아까 같은 학교 폭력이 일어났다고 했을 때 피해자는 매일매일 고통 속에 살 거예요. 그쵸? 근데 일 호 보세요.
맞아요.
그냥 서면 사과. 이건 약간 음, 저는 저로선 납득이 안 가네요. 이게 학교폭력 징계 기준에 있는 게 옳은 건지 약간 그런 의문이 드네요. 그리고 쭉쭉 보시면 네, 제이 호 피해 학생 및 신고 고발 학생에 대한 접촉 협박 및 보호행위의 금지.
저도요.
이것도 금지라고 하고 별로 손을 안 쓸 것 같고 봉사, 사회봉사, 심리치료, 출석정지, 학급교체, 전학 퇴학 처분. 어떻게 보면 그 학생을 벌한다기보다 약간 회피하고 있다고밖에 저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이제 이 여기서 나오는 제구 호까지의 이 징계는 학교 내에서 처리했을 때 가능한, 학폭 위에서 가능한 징계 기준이었고요. 그럼 저희는 한 가지를 더 알아볼 거예요. 바로 직접 재판이 일어났을 때, 학교 내에서 해결할 수 없는 정말 큰 학교 폭력이 일어났을 때는 학교 내에서가 아니라 이제 재판을 직접 진행을 해서 소년법에 근거하여 그렇게 처리를 할 텐데, 그럴 때는 어떤 징계 기준을 갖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가 십 세 이상에서 십사 세 미만과 십사 세 이상에서 십구 세 미만을 나눠놨어요. 이제 먼저 보시면 십 세 이상에서 십사 세 미만은 촉소년법에 해당하는 그 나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이대 학생들은 소년법을 적용하고 보호처분에 따라서 이제 처벌이 진행이 돼요.
음,
십사 세 미만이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중학교 이 학년 정도죠. 네. 이 정도 학생들은 일반인들이 행하는 형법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흔히 막 많이 어디서 주워 들은, 나중에 뒤에 설명을 드릴 소년, 소년법을 적용을 하고 또 그 소년법 아래에 있는 그 보호처분에 따라서 처벌이 진행이 돼요. 자, 그 다음 저희 이제 저희 나이가 속해 있는 십사 세 이상과 십구 세 미만을 볼게요. 십사 세 이상과 십구 세 미만은 소년법이 아니라 형법을 적용하고 또 그거에 따른 형사처분에 따라서 처벌이 진행이 돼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반인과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그럼 저희는 하나의 의문점을 가질 수가 있어요. 왜 분명 성인과 똑같이 하는데 저희 항상 솜방망이 처벌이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죠.
맞아요.
특히 우리나라에서 청소년 범죄에 관해서 솜방망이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왜 똑같이 형법 적용하는데 그런 얘기가 나오냐? 그 이유는 제가 바로 여기 밑에다가 제가 써놨는데 제가 써놓은 것처럼 형사 책임을 지는 건 맞아요. 십사 세 이상부터 십구 세 미만의 학생들이 형사 책임을 지는 건 맞지만 이 형사 책임을 지는데 이 학생들도 어떻게 보면은 청소년의 나이자, 나이잖아요. 일반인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소년법 아래에서 형사 책임을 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교도소도 일반인들이 가는 교도소 가는 게 아니라 소년 교도소를 통해서 이렇게 수감을 하게 되고 밑에 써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대 십오 년까지 유기징역밖에 매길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면 솔직히 최대 십오 년이면 십오 년까지 안 매기겠죠.
아, 맞아요. 십 년?
그냥 뭐 평소에는 진짜 많아봤자 십 년, 뭐 오 년, 진짜 짧게는 몇 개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솜방망이라는 얘기가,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고. 네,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걸 저희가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럼 또 이 솜방망이 처벌하면은 저희가 또 한번 생각해봐야 될 논제는 그럼 소년법을 폐지해야 하는가? 항상 이 논지는 어떤 사건이 터질 때마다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매스컴이든 어디든 항상 소년법을 폐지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네티즌끼리 굉장히 싸우는데 정작 우리나라에서는 아무 반응이 없죠.
음,
그렇게 한 거의 이제 일단은 소년법을 먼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소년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반사회성이 있는 소년에 대해 그 환경의 조정과 성행의 교정에 관한 보호처분을 하고 형사처분에 관한 특별 조치를 함으로써 소년의 건전한 육성을 기하기 위해 제정된 법률이다. 딱 읽어보면 느낌이 오죠.
음, 네.
얘를 처벌하겠다는 게 아니라 교정하겠다는 게 목적을 둔 거예요, 소년법은.
음,
이제 그거에 대한 이유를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소년범은 성인범보다 일단 정신 발육이 조금 미숙하죠, 저희가 아무래도. 성장이 덜 돼 있죠.
그렇죠.
그리고 성인범에 비해서 교화 등이 용, 용이하고 또 앞으로 살아갈 날이 많은 원대한 장래가 있으며 범죄 습성도 깊지 아니하다고 판단을 해요, 법은, 법원상에서는.
네,
하지만 요즘 되게 또 굉장히 범죄가 심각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런 논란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들을 처벌해야 하는 건지 교화해야 되는 건지 그거를 두고. 그리고 또한 이제 이 번을 보면 제가 소년 사건에 놓고 소년보호 사건과 소년 형사 사건을 나눠놨어요. 이거는 어려운 말이 아니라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죠. 나이대에 따라서 보호 처분하는 경우가 있고 형사처분하는, 하는, 형사처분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칭할 때 소년보호사건, 소년형사사건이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아니고 밑에 사 장으로 나뉜 전문 칠십일 조와 부칙. 말만 어렵지 그냥 쉽게 말하면 소년법 안에 있는 약간 목차 같은 개념인 거예요. 사 장으로 나눠져 있고 그 안에서 또 밑에 제가 이그젠플을 들어놨죠.
음,
총칙, 보호사건, 형사사건, 비행 예방, 벌칙 등 이런 것들에 이제 이런 것들 등등해서 칠십일 조가 이루어져 있어요.
네.
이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한 거고 이제 여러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소년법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조사해온 바로는 소년법은 약 제사 차 정도 개정을 거친 다음에 현재까지 이르러, 이르게 됐어요. 근데 그걸 다 다루게 되면은 너무 복잡하고 힘들 것 같기 때문에 제가 딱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중요한 것 같다, 중요한 변화였던 것 같다 라는 부분을 세 가지를 이제 갖고 왔습니다. 일단 먼저 가장 제일 먼저 소년법이 제정된 천구백오십팔 년 칠월 이십사일 이거를 첫 번째로 갖고 왔는데요. 이때 법률 제사백팔십구 호로서 소년법이 처음 제정이 됐어요.
이때 적용 연령이 이제 이십 세 미만이었고 지금보다 약간 좀 크죠, 텀이 많이.
음.
그리고 사형과 무기형 및 환형 처분을 금지하도록 했어요.
어, 형사님, 환영 처분이 뭐예요? 너무 어려워요.
아, 제가 또, 아, 학생적으로 좀 유식한 단어를 써버렸네요.
음. 네.
먼저 환형 처분이라는 거는, 어, 예를 들어서 보미 학생이 뭔가 빵을 훔치고 나서 그거에 대한 과태료를 물으라고 이제 나라에서 뭔가 공지가 날라왔어요.
네. 음.
근데 보미 학생은 돈이 없는 거예요.
네네네.
그럼 원래 기존의 일정한 형인 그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형을 집행, 집행하게 하는 거예요.
아, 네.
예를 들면 보미 학생에게 벌금을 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벌금을 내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보미 학생을 노역장에 보내서 노역장에서 유치하도록 하는, 이제 그렇게 처분에 대해서 약간 유도리 있게 처분을 바꾸는 거를 환형 처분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그 부분을 금지한 거죠.
음, 네. 네. 아, 네.
근데 또 이제 제가 언급한 부분 말고도 이제 이때 당시에 가석방허가 기준을 완화한다던가 아니면 미성년자의 범죄는 지방법원의 단독 판, 단독 판사가 심리토록 한다.
아, 네.
뭐 이런 사항들이 이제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최근에 아마 가장 최근에 개정한 걸 거예요.
네.
이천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진행되어진 제사 차 소년법 개정입니다. 저 이제 저는 이거를 개정 이유가 굉장히 마음에 와닿아서 이 부분을 가져오게 되었어요. 이제 개정 이유를 읽어보면 최근 소년범의 재범률이 삼십 퍼센트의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또 그에 따른 범죄가 흉포화되었기 때문에 개정을 했다라고 써 있어요. 이건 솔직히 주변의 사건들을 보면 저희가 굉장히 잘 알 수 있죠.
아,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 적용 연령을 이십 세 미만까지였는데 십구 세 미만으로 줄이게 돼요. 상한 연령을. 그리고 제가 여기에 언급하진 않았지만 하한 연령 또한 원래는 십이 세 이상이었는데 십 세 이상으로 또 낮추게 돼요. 이런 이제 변화가 있었고요.
음,
이런 변화를 토대로 지금 현재는 현재의 이 소년법은 법률 제만 오천칠백오십칠 호로서 이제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일부터 시행, 시행이 되었고요. 적용 연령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 세 이상부터 십구 세 미만까지의 연령대 학생들을 소년법을 적용하는 것으로 그렇게 소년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번엔 청소년 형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이 청소년 형벌의 약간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소년보호처분이라는 거예요.
네.
제가 아까부터 계속 보호처분, 형사처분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맞아요.
형사처분은 일반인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호처분은 청소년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아까 약간 학교폭력위원회에서 나왔던 일 호부터 구 호까지의 그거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음, 네.
이것도 약간 숫자가 커질수록 처분이 굉장히 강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숫자가 작아질수록 처분이 좀 더 약해진다고 생각하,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뭐 읽어보면 먼저 제가 위에 써놨죠.
음,
소년부 판사는 심리 결과 보호 처분을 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처분을 하여야 한다.
네.
말이 어렵지 쉽게 말하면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서 한 범죄를 이룬 청소년이 재판을 받게 되었고 그때 그 소년부 판사가 심리 결과를 통해서 보호 처분할 필요가 있다고 이제 인정을 하고 그렇게 판정을 내리게 되면 이 일 호부터 십 호 중에 한 호를 정해서 그 학생에게 그 처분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예요.
음, 아,
먼저 일 호부터 보시면 일 호, 보호자 등에게 감호 위탁. 한마디로 이제 그 청소년의 보호자가 약간 감시를 하는 그런 구조겠죠. 그렇게 해서 이어져서 뭐 사회봉사 명령, 장기보호관찰, 뭐 보호시설 위탁 쭉쭉 가다가 마지막에는 장기소년 송치.
음,
이게 바로 소년교도소겠죠.
네.
이렇게 이제 단계별로 보호 처분이 있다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청소년 형벌을 좀 간단하게 핵심을 정리를 해볼게요. 나이에 따라서. 자, 먼저 가해자가 십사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인 경우, 이 경우는 제가 아까 형사처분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음,
소년법 아래에서. 이제 여기 그대로 나와 있어요.
네.
형법 및 형사특별법에 따른 처벌 대상이 되지만 사안에 따라 형사처벌 대신 아래와 같은 소년법상 보호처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말은 제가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형사처분에 따르고 형사법을 따르긴 하지만 소년법 아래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처벌 정도가 일반인에 비해서 굉장히 줄어드는 거죠.
음,
그 다음으로 이제 촉소년법 나이에 해당되는 가해자가 십 세 이상 십사 세 미만인 경우에는 써있죠. 십사 세 미만의 소년은 형사 미성년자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지는 아니하고 오로지 소년법상 보호처분의 대상이 될 뿐입니다. 이 말은 아까 위에서 언급했던 형사처분은 얘네는 형사처분을 따르진 않는 거예요. 보호처분에 따르기 때문에 약간 이들을 처벌한다기보다 이 아이들을 좀 더 좋은 쪽으로 교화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 더욱 강하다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 마지막으로 아, 이거는 좀 제가 약간 마음이 아픈데 가해자가 십 세 미만인 경우 솔직히 보미 학생 십 세 미만이면 거의 몇 학년이죠?
네. 완전 애기죠. 초등학생이죠.
그쵸? 저도 같은, 아, 저는, 저는 형사죠, 지금.
네.
아, 저는 형사고, 이제 제가 형사 입장에서 봤을 때 십 세면은 거의 제가 만약에 결혼을 했다면 딸이 십 세, 십 세겠죠, 아마?
아, 네네네네.
십 세 정도 됐겠죠?
네, 완전 애기죠.
그 정도 나이대 굉장히 애기들이 이런 범죄를 저지른다는 게 새삼 좀 정말 심각성이 다시 한번 느껴지네요. 이제 이런 십 세 미만의 학생들이 가해자일 경우에는 형사처벌 내지 보호처분의 대상이 되진 않습니다.
네.
그러나 밑에 가로가 돼 있죠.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에 따른 보호조치를 받을 수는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얘네들은 학교 내에서 처리를 한다는 얘기예요. 뭐 이 학생들을 뭐 소년법에 따라서 아니면 형사처분에 따라서 법원에 따라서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학교 내에서 이들을, 이들의 뭐, 뭐 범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처리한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네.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좀 더 효과적으로 좀 더 실질적인 형사 처분을 받은 청소년들이 있을까 아니면 뭐 그런 처분을 받은 청소년의 그런 사건들이 있을까 조사를 하다가 제가 한 국내 학교 폭력 사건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이 사건은 인천 중학생 추락사 사건이라는 사건인데 혹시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어요. 이때 당시 굉장히 핫 이슈였는데 혹시 보미 학생은 아시나요?
네. 네, 저 들어봤습니다. 그 패딩을 뺏은 가해자를 들어봤어요.
아, 맞죠. 정말 저는 그걸 듣고 진짜 정말 화가 났는데 일단 설명부터 할게요.
네, 네,
자, 먼저 간단하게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설명을 드리자면 이는 이제 또래 중학생들에게 아파트 옥상에서 피해자 A씨가 잔혹한 폭행을 당하다가 그 아파트 옥상에서 추락해 숨진 이른바 인천 중학생 추락사 사건입니다.
네.
이 가, 가해자들은 법원으로부터 십사 일 실형을 선고받은 가운데 이 사건은 약간 많은 의혹에 되게 둘러싸여 있었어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해보자면 피해자 A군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삼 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쯤에 인천시 연수구 한 십오 층 아파트 옥상에서 B군 열네 살이에요. B군 등 네 명에게 폭행을 당한 후 한 시간 이십 분가량 뒤인 그 당일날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쯤에 이 아파트 옥상에서 추락해 바로 숨지게 됩니다. 시신을 최초로 발견한 사람은 그 아파트 경비원이셨고 시신 발견 시점은 추락 시간대와 비슷한 이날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쯤이었습니다. 그가 한 진술을 하게 되는데 이 진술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의혹이 생기게 돼요. 이 경비원, 이제 경비원께서는 진술을 하실 때 그 시신이 매우 차가웠다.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고 진술을 하셔요. 근데 이게 이제 사람의 체온이란 게 죽고 나서도 이 체온은 한 일정 부분 유지가 돼요. 근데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이 경비원께서는 거의 바로 발견을 하셨잖아요.
음,
그 시신을.
네.
근데도 불구하고 그 시신을 만졌을 때 엄청 얼음장처럼 차가웠다라고 진술을 하셨어요.
이제 이거를, 이거를 통해서 이제 전문가들이 약간 유추해본 결과 폭행 중 추락을 했다면 시신의 체온이 일반인과 비슷해야 하는데 시신이 얼음장처럼 차가웠다는 것은 그만큼 시간이 지체, 지체되었음을 의미할 수 있고, 이는 옥상에서 이미 폭행으로 사망을 하였는데 가해자들이 이거를 좀 더 형량을 줄이거나 죄책감을 덜거나 하기 위해서 약간 그 상황을 자기들 유리하게 바꾼 거죠.
음, 네. 음,
자살처럼.
아,
약간 네, 그런 의혹이 있었어요.
네.
어쨌거나 그 의혹이 사실이든 아니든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정말 그건 정말 어, 정말 말이 안 나오네요, 지금.
그죠. 너무 나쁜 행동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 가해자들에게 편 법원은 모두 실형을 선고했는데 십사 일 인천지법 형사 십오 부 표극창 부장판사께서는 일 심 선고 공판에서 상해치사 등 혐의로 기소된 B군 열네 살, 아, 열다섯 살이군요. 장기 칠 년, 단기 사 년, 그리고 C군 열네 살, 장기 육 년, 단기 삼 년, D군 열다섯 살, 장기 삼 년, 단기 일 년 육 개월, E양 열다섯 살, 장기 사 년, 단기 이 년을 각각 선고하게 됩니다.
네.
이게 사람의 기준에 따라 다르지만 보미 학생은 이 선고에, 이 판사께서 선고하신 이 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음, 네. 어, 형벌이 사람을 죽였는데 이렇게밖에 안 들어간다는 건 심지어 장기랑 단기가 나눠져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너무 형벌이 낮고 터무니없는 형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재판부는 이렇게 언급합니다. 끔찍한 사건을 실행한 피고인들에게 죄책에 상응하는 처벌을 해야 한다면서도 피고인들 중, 피고인들 중 일부는 범행을 자백한 뒤 잘못을 반성하고 있으며 다들 만 십사 세, 십육 세의 소년인 점 등을 고려하여 이제 형벌을 선고하였다. 이렇게 밝히는데 아무리 어려도 네, 이건 굉장히 많이 안타깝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이제 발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에게 좀 많은 정보가 전달됐으면 정말 조, 좋을 것 같은데 네, 많이 서, 많이 서툴렀다면 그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제가 한 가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제 오늘의 토론이라고 적혀있죠. 토론의 주제는 많이 아마 해보셨을 것 같아요.
네.
소년법을 폐지해야 한다, 하지 말아야 한다, 혹은 뭐 개정해야 한다, 개정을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된다, 뭐 다양한 의견 다 모두 괜찮고요. 저희가 이 영상을 다 시청하신 후에 아마 밑에 토론 게시판을 저희가 올려놓을 거예요. 그럼 이제 그 토론 게시판을 활용하셔서 이제 자신의 의견을 열정적으로 주장을 하시면 그 중에서도 굉장히 열정적인 분을 저희가 우수 학생으로 선정해서 선생님께 말씀드려서 아마 생기부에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최고다, 최고.
네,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네, 이제 다시, 어, 혹시 김보미 선생님 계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김보미 선생님입니다.
네, 김보미 선생님. 저희가 이렇게 해서 오늘 코로나, 아, 코로나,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저 코로나, 네. <laughs> 이태원 클라스를 통해서, 저희- 네, 클라스.
그 클라스, 네.
클래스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발표를 두 분야에 대해서 진행을 해봤어요.
네. 네.
네, 혹시 뭐 하고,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조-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수 학생을 뽑으니까 저거에도 많이 오셔서 많은 토론을 활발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저희는 마치도록 같이 인사할까요? 네, 여기서 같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